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 성장을 돕는 깊이 있는 지식 채널입니다. 혹시 누군가와의 관계 속에서 점점 나 자신을 잃어가는 듯한 기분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치 살얼음판을 걷는 것처럼 항상 상대방의 눈치를 살피고 내 감정이나 생각보다는 그 사람의 기분을 맞추는 데에만 급급했던 경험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이야기, 우리 삶에 깊숙이 스며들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나르시시스트의 그림자로부터 벗어나 온전한 나 자신을 되찾는 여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특히 한국 사회처럼 가족이나 조직 내의 관계가 중요하게 여겨지는 문화 속에서는 이러한 영향력이 더욱 교묘하고 강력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심리학적 분석을 넘어 상처받은 내면을 치유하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재정립하는 실질적인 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한 분께서 이런 고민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는 나르시시스트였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그분의 비위를 맞추고 모든 것을 수용하는 조력자 역할에 길들여졌습니다. 성인이 된 지금도 제 안에 깊이 뿌리박힌 이 성향을 어떻게 버릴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많은 분들이 마음속 깊이 공감하실 문제입니다. 꼭 아버지가 아니더라도 우리의 성장 과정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쳤던 누군가가 이런 성향을 가졌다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그들의 방식에 맞춰지도록 훈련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가장 무서운 점은 그들이 상대방의 고유한 개성과 색깔을 지워버리고 그 빈자리를 자기 자신으로 채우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이런 메시지를 보냅니다. 너는 너로서 존재해서는 안 돼. 너는 내가 원하는 모습이 되어야 해. 이러한 관계 속에서 조력자 역할을 하도록 길들여진 사람은 크게 세 가지 특징을 보이게 됩니다. 첫째, 자신의 감정을 억누릅니다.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할까봐 혹은 갈등을 피하고 싶어서 자신의 솔직한 감정, 슬픔, 분노, 기쁨마저도 표현하지 못하게 됩니다. 둘째, 끊임없이 상대의 비위를 맞춥니다. 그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 혹은 그들의 분노를 피하기 위해 무리한 요구에도 순응하며 자신을 희생합니다.
셋째, 그들이 짜놓은 각본대로 살아갑니다. 내 인생의 주도권을 그들에게 넘겨주고 나는 그저 그들의 계획에 따라 움직이는 조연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깊게 박힌 패턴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 대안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대신 우리는 건강한 자기주장을 배워야 합니다. 자기주장은 이기적인 것과는 다릅니다. 이는 자신의 감정, 생각, 그리고 필요를 존중하고 그것을 솔직하고 당당하게 표현하는 태도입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상대의 비위를 맞추는 대신 우리는 건강한 경계 설정을 해야 합니다. 경계란 나는 누구인가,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가, 내가 원하고 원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를 명확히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기준을 일관되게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반발하거나 비난하더라도 그건 당신의 생각일 뿐 나는 나 자신에게 진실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며 내 중심을 지키는 힘입니다. 그들의 각본대로 사는 대신 우리는 선택의 자유를 온전히 누려야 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스스로 결정할 자유가 있는 독립적인 존재입니다. 내가 어떤 선택을 할 때 그 이유를 일일이 설명하고 허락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나는 그냥 나 자신으로 존재할 것이다. 이 생각은 수십 년간 억압받아온 이들에게는 매우 낯설고 혁명적인 아이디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의 시작점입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이 관계에서 이겼다고 생각할 때 그들이 얻는 것은 대체 무엇인가요? 혹시 제가 느끼는 죄책감인가요? 정확히 핵심을 짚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실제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들의 세계는 너와 나라는 두 사람만 존재할 때 반드시 한 명은 더 우월해야 하는 제로섬 게임의 세계입니다. 그리고 그 우월한 사람은 당연히 자기 자신이어야만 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승패에 집착할까요? 그 근원을 들여다보면 아이러니컬하게도 깊은 열등감과 무가치함에 대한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하찮은 존재가 되는 것을 병적으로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택한 잘못된 해결책이 바로 상대방을 하찮은 존재로 만들어서 내가 우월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기기 위해선 당신이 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상대방에게 죄책감, 수치심, 비난을 퍼붓는 데 거리낌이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그들의 게임에 말려들어 함께 싸우거나 분노하거나 방어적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이 가장 원하는 반응입니다. 그들은 당신과 함께 진흙탕에서 뒹구는 것을 즐기기 때문입니다. 대신 우리는 한 차원 높은 곳에서 상황을 바라봐야 합니다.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아, 저것이 저 사람이 세상을 보는 방식이구나. 안타깝지만 저것이 나의 방식은 아니다. 성숙한 어른으로서 우리는 관계의 목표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진정한 관계는 서로의 존엄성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사랑받고 존중받고 싶어하는 동등한 존재입니다. 기술이나 성취의 차이가 있을지언정 인간으로서의 가치는 모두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이라는 같은 배를 타고 있는 동료들입니다. 그들의 비난에 맞서 싸우는 대신 이처럼 더 큰 관점을 유지하며 그들의 게임에서 조용히 빠져나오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제 아이들과 손주들에게 나르시시즘의 존재에 대해 어떻게 가르쳐야 할까요? 마치 옥상 난간 끝에 가까이 가지 말라고 가르치는 것처럼 어떤 사람들은 피해야 한다는 것을 어떻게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미래 세대를 위한 지혜로운 질문입니다. 아이들에게 세상의 어두운 면을 가르치는 것은 매우 조심스러운 일입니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편견을 심어주지 않으면서도 스스로를 보호하는 법을 가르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좋은 접근법은 최대한 담담하고 사실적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10살짜리 아이가 학교 친구 때문에 속상해하며 이야기한다고 상상해 봅시다. 그 친구랑 있으면 너무 힘들어요. 맨날 화만 내고 자기 멋대로 해요. 이때 부모의 첫 번째 반응은 비난이 아니라 공감이어야 합니다.
아, 그 친구 때문에 정말 마음이 힘들었겠구나. 어떤 점이 가장 너를 속상하게 했니? 아이의 감정을 충분히 인정해주고 문제의 핵심을 파악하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 대화의 초점을 우리의 관계로 가져옵니다. 이렇게 말해주는 거죠. 세상에는 참 다양한 사람들이 있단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기도 하고 무례하게 행동하기도 해. 하지만 아빠와 너 사이에는 중요한 약속이 있어. 이 공간에서 너는 언제나 온전히 존중받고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는 사실이야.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겠니? 우리가 세상의 모든 사람을 바꿀 수는 없다는 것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른 사람과의 경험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는 법을 배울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대화를 비교의 장으로 만들어 보세요. 어떤 사람들은 화가 나면 소리를 지르며 거칠게 행동한단다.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 하지만 너는 어떻게 하는 것이 더 지혜롭고 멋진 방법이라고 생각하니? 이런 대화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수많은 작은 대화들이 쌓일 때 아이의 마음속에는 건강한 가치관과 스스로를 지키는 힘이 자라나게 됩니다. 심지어 가족 중에 그런 사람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할아버지가 화를 내시니 내가 많이 놀랐구나. 할아버지를 바꿀 수는 없지만 그런 순간에 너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니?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좋을까? 함께 고민하며 아이가 스스로 답을 찾도록 돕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 다른 상황을 통해 나르시시스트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는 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과거의 상처에서 벗어나 온전한 나를 세우는 것, 승패의 게임에서 벗어나 상호 존중의 관계를 맺는 것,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지혜의 방패를 물려주는 것. 이 모든 여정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고, 좋은 책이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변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삶에 남긴 부정적인 흔적 때문에 당신의 남은 인생까지 그들의 조종 아래 살아갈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은 존엄, 존중, 그리고 품위를 선택할 수 있는 고유한 존재입니다. 다른 사람의 실수와 나의 실수를 통해 배우며 평생에 걸쳐 성장하는 존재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지혜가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여정에 함께해 주신다면 그 선한 영향력은 분명 더 큰 빛으로 우리 모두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당신의 모든 걸음에 내면의 평화와 단단한 존엄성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